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입니다. 자, 2025학년도 9월 모평 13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그림은 입자 ABC의 물질파 파장의 역수와 질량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 라고 되어 있는데, 원래 파동성과 입자성은 어떻게 되죠? 반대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거를 연결해 주는 게, 파동성과 입자성을 연결해 주는 게 플랑크 상수 하였습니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데, 그렇다면 이게 물질파 파장의 역수, 즉 파장의 역수라는 것은 어떻게 되냐면 결과적으로 운동량이 되거든요. 그럼 요게 운동량이고 요거는 운동량의 2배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AB는 운동량이 2P로 같고, 그 다음에 C는 운동량이 P, 뭐 이렇게 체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질량이 이렇게 주어져 있네요. 자, 그러면 운동량의 크기는 A가 B보다 작다라고 했는데 A하고 B는 어떻게 돼요? 운동량이 2P로 같죠. 그래서 요거는 틀렸고요. 속력은 B와 C가 같다라고 되어 있는데 B와 C 비교하면 되거든요. 자, B 같은 경우는요. 잘 보세요. 운동량이 2P고요. 그 다음에 질량이, 이 운동량 2P라는 것은 질량이 4M, M을 이렇게 못 쓰냐. 그 다음에 속력을 이때 V라고 놓을게요. V라고 놓으면 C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C 같은 경우는 운동량은 P예요. 그리고 질량이 2M이에요. 그럼 이때 속력은 얼마가 돼야 되냐면, 여기 보면 여기 지금 질량이 2배 됐을 때 2P고 질량이 2배 됐을 때 P, 아니, 2배 작았을 때 P니까 여기 또 그냥 속력 V가 되면 되죠. 그쵸? 그래서 여기 속력은 아니, 같다 맞네요. 같다 맞고. 그 다음에 운동에너지는 A와 C 비교하는 건데, 운동에너지는 여러분 아시죠? 예, 2분의 mv 제곱, 2M, M을 좀 잘 써봐. 좀 2M의 P제곱 요거거든요. 그럼 우선 A부터 볼게요. A는요, 2M에 그 다음에 P제곱이니까 2P의 제곱입니다. 자, C의 운동에너지를 보게 되면 C 같은 경우는 4M에 그 다음에 P의 제곱이에요. 누가 커요? 아, A가 크잖아요. A가 C보다 크다. 그쵸? 그래서 정답은 니은 디귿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습니다.